언제가 가장 좀 어, 자유롭다고 느낀 적 있어요?
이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려면은 집에서 밖에 나갈 때부터죠. 왜냐면 미얀마 같은 경우는 외출할 때 친구와 같이 둘이 같이 나가야 돼요. 혼자 나가는 경우에 위험해서 엄마가 뭐 누굴 데려가 같이 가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미얀마에서 온 박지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아씨, 미얀마 사람들이 다른 나라 예능 프로 많이 봐요?
네, 봅니다. 어, 다른 나라보다 한국의 러닝맨 그거 많이 본 것 같아요.
한국 방송 말고 다른 나라 방송도 봐요?
어, 다른 나라 방송이라고 하면은 아, 미국에서 혹시 미스터 빈? 옛날에 미스터 빈 그것도 보고요.
일본 예능 프로그램 중에 그 나라에 가가지고 현지인들의 지갑을 본 프로그램 지갑을 보여달라 했는데
아, 아.
이 엔엘디 이 카드가 뭐예요?
그 민주주의의 민주동맹 표시로 엔엘디거든요. 그게 수치 여사의 대표로 만드는 거고, 이 수치 여사 선거에 나갔을 때는 우리는 민주주의의 민주동맹 엔엘디다 라는 의미예요. 네.
어떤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냐, 누구나 자유로운 한국 같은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했어요.
음. 네, 왜냐면 한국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고 공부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 한국에서 옛날에 쿠데타 있었다. 저희도 지금이 쿠데타 처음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전에도 있었기 때문에 어, 한국도 옛날에 뭐 있었다라는 것도 알고, 그리고 수치 여사도 노벨상 받으신 분이라고 하고, 한국에서도 김대중 대통령도 노벨상 있었던 님이라고 하고, 약간 비슷한 부분이 많아서 그래서 누군가 뭐 자유로운 한국 같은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걸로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언제가 가장 좀 어, 자유롭다고 느낀 적 있어요?
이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려면은 집에서 밖에 나갈 때부터죠. 왜냐면 미얀마 같은 경우는 외출할 때 친구와 같이 둘이 같이 나가야 돼요. 혼자 나가는 경우에 위험해서 엄마가 뭐 누굴 데려가 같이 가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국에서는 그렇게 없어요. 뭐 어디 가든 씨씨티비도 많고, 그리고 시스템 같은 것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버스 탈 때도 씨씨티비 있고, 그리고 휴대폰에서도 내비게이션도 다 되어 있고, 어디 가든 뭐 살 때 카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에서도 만약에 제가 길을 잃었다면 제 썼던 카드에 따라서 주소도 알아볼 수 있다는 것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도 너무 신기하고, 아, 너무 자유로운 나라고 안전할 수도 있구나.
이 사람 일본 사람이라고 정색을 해요.
어.
물론 일본도 좋은 나라라고 하는데 미얀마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저희는 옛날에 일본에서도 뭐가 갈등이 있었어요. 지금이 일본 인식이 좋은가요? 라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보기에는 저희 쿠데타 발생한 후에 일본이 지금까지도 어, 알게 모르게도 무기를 공급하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 미얀마 쿠데타가 발생하고 나서 그 후에 수출하고 있는 뭐 최루탄 및 이 무기를 다 수출 다 한 번에 중단하고 대신에 미얀마 시위하고 있는 미얀마 분들을 다 많이 도와주고 있고 신경 쓰시면서 필요한 것에 대해 많이 참여해 주시고 도와주기 때문에 지금 일본보다 한국이 더 인식이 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당시에 미얀마가 바뀔 거라고 아저씨가 믿고 계셨잖아요.
네.
지아 씨도 이 년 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네. 당연히 저도 생각했죠. 생각하고, 아, 한국하고 비슷하게 우리나라도 개발하면서 민주주의 나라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저도 미얀마에서도 저희 대학 주변에 땅 샀어요. 나중에 미얀마의 자취방이나 호텔을 만들어서 학교 기숙사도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했죠.
어느 나라에서 일하고 싶냐고 물어봤는데 한국이 좋다고, 생활이랑 오락 모두가 훌륭하다고.
그렇죠. 네, 맞습니다.
혹시 놀 때 좋았던 게 있어요?
<laughs> 네, 제가 박물관이나 역사박물관 그리고 절 가는 게 좋아해서 제가 지금 공주에 살고 있기 때문에 공주에서 마곡사 있거든요.
안 놀았어요? 아, 마법사 봤어요?
<laughs> 네, 마곡사를 몇 번 가고 매주 주말마다 가서 명상하고 어, 절하고 그리고 기부하고 어, 놀러 갈 때도 친구들한테 제가 불러요. 우리 이번에 공주는 백제 문화 많다고 하더라고요. 공산성 가보고 싶고 백제 문화재 박물관 이 역사에 대해 많이 해서 친구들이 아, 좀 우리 나중에 가면 안 돼가? 뭐 노래방이나 바 같은 거 가면 안 돼가? 저랑 안 맞아요. 그럼 노래방은 우리 나중에 어, 방학 때 가면 안 돼가? 내가 가위바위보 해요. 제가 이기는 경우에 가게 돼요. 절 같은 경우는 다섯 시까지만 갈 수 있다. 입장은 내가 내게 가자. 라고 제가 전화했어요. 그때 아, 몸이 아프다. 목이 안 좋아서 그렇다. 지아 나중에 가자. 나 미안해. 알았지? 이렇게 듣고 <laughs> 나중에 저 혼자 가긴 많아요.
지하철이나 버스가 정확히 도착하고 승하차할 때 모두 줄을 잘 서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줄을 설 때 새치기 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순서대로 서고, 특히 뭐 전철에서 내리는 사람도 있고 타야 되는 사람도 있는데 어 제가 그냥 순서대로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먼저 내리는 사람 먼저 내리고 그 후에 순서대로 타고 타고 나서도 뿐만 아니라 거기 좌석이 정해놨어요. 뭐 노약 좌석 따로 있고 뭐가 따로 있고, 그리고 시끄럽게 통화하면 안 되고 얘기도 떠들면도 안 되고 그런 것도 좋고, 특히 전철 같은 경우는 흔들리지도 않아요. 서서 가는데도 쓰러지지도 않고 부드럽게 그냥 가서 너무 좋아했어요.
지아 씨 그럼 전철 탈 때 손잡이 잡아요?
저는 처음에 잡죠. 제가 키가 작아서 다음에 다른 한국 분들이 안 잡고 보니까 좀 부럽더라고요. 그래서 음, 해봤는데 좀 안 되더라고요, 제가. <laughs>
근데 한국은 십오만 원에 월급이 보장되고 백오십만 원 월급이 보장되고 룰도 제대로 갖춰져 있다.
네, 한국으로 가려면 그 이비에스라는 시험을 보고 합격해야 갈 수 있는데 그것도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한국에 계신 사장님께서 직접 불러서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갈 때도 어, 삼 개월 동안 교육기간이 있다. 그때는 뭐 백오십만 원을 받게 되는 거고 어, 삼 개월이 지나면은 보험비, 기숙사비를 다 빼서 나머지 돈을 주고 야간까지 하면은 야간 오티 타임을 두 배 받고 이런 시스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본인은 언제나 웃는 얼굴을 해서 속마음이 뭔지 모르겠다.
아, 뭔가 가면서 쓰는 느낌이에요. 그건 많은 말이에요. 웃고 있는데도 속에서는 반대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일본 사람하고 만날 때마다 제가 항상 반대로 생각해요. 저한테 예를 들어서 인사할 때도 그냥 제가 미소만 하고 별로 얘기 안 해요. 근데 가끔 눈빛이 가슴으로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일본들.
그러면은 미얀마에서 한국인들에 대한 편견은 없나요?
한국인들이 있어요. 그게 다 저만 말고 미얀마 분들 중에 이 한국어에 대해 좀 할 줄 아는 분들이 느낀 점이 있는데 한국어 잘하든 못하든 칭찬하면서 응원해줘요. 그래야 더 열심히 하고 싶고 앞으로 미래도 밝아지는 느낌? 그래서 만약에 이 한국 분들이 나한테 혼내거나 잔소리를 치면은 뭐 무서워서 아 나중에 한국어를 공부 안 할래 라는 생각이 들까봐 그런가 우리한테는 많이 칭찬해주고 틀린 부분이 있으면은 지아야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다. 그렇게 해야 한국 분들이 오 한국어 잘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렇게 고쳐져요. 그러면은 아 한국 분들이 응원해주고 칭찬해주면서도 다시 가르쳐 주신다고 제가 느껴요. 다 저도 말고 다 저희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미얀마에서 일본도 막 많이 가고 싶어 해요?
아, 일본을 가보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그게 일본을 좋아해서 가는 게 아니고 한국보다 일본이 먼저 들어오고 나서 뭐라 해야 되나 근로자들 일본까지 가서 일할 수 있고 돈 벌 수 있기 때문에 미얀마 분들이 일본 가고 싶어 했고 뭐 돈 벌고 싶고 일하기 위해서 많이 가게 되는 거죠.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달라요. 일하는 것보다 학교 다니면서 한국에 대해서 모든 거 다 배우고 싶고 놀러 가보고 싶고 사진도 같이 찍고 싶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일본보다 한국이 먼저 돌아왔으면 한국을 더 먼저 좋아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일본 방송에서 미얀마 분들이 한국에 대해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 저는 방송 보고 많은 말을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